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어떤 집에 살고 있는지, 그리고 집을 어떻게 꾸미고 살고 있는지, 이제 조금 다 이제 정리가 어느 정도 끝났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맞아요. 음.
저희 집이 크지도 않고 뭐 되게 예쁘게 꾸며놓은 집은 아닌데 그냥, 음, 그냥 혹시나 궁금하실까봐.
근데 우리한테는 충분해요. 일단은.
일단 지금 여기는 주방이고요.
그럼 홀 어떻게 말해요? 한국말로?
복도?
복도?
음.
그러면 옷방.
<laughs> 어이구, 난, 난장판이네 이쪽은.
어?
아직 이쪽은 정리가 좀 덜 됐고요.
여기는 내가 있으면 문제 없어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옷도 걸고.
옷들이 일단 이렇게 놨고, 사실 한국에서 나 이렇게 하는 게 나 신기해요.
음. 왜?
터키에서는 우리는 이렇게 안 해요.
그럼?
옷장이 무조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신기한데 예뻐. 보기 예뻐. 근데 앞으로 애기 생기면
사야지 뭐. 하나 더 사야지 옷장.
애기, 애기한테 나를 사는 거지.
아, 아예 그냥 붙박이장, 아예 그렇게 클로젯처럼. 음,
아니, 그거 생각하는 거야. 지금 애기 없어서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방에서 옷방에 있다고 하면서 뭔가 넣는데 앞으로 그
음, 음, 아 맞네, 그러네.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화장대.
화장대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산지 이제 삼 일 된다. <laughs> 삼, 사 일?
맞아요. 삼 일 됐어요. 근데 너무 예쁘다. 이게 들어가니까 집이 이제 약간 집 같아요.
맞아. 이 옷방이 마지막 완성이 이거였는데,
네. 이거 없어 그죠? 너무 힘들잖아. 방 자체가.
그치. 루야가 그때 어떻게 했었냐면 요 밑에다가 막 박스로 <laughs> 화장대처럼 꾸며놓고 거기 앞에 앉아가지고 쓰고 있었어요.
어, 여기에서 있고 내가 여기에서 항상 앉아고 툭툭툭 화장품 하는 건데 너무 어두워요.
음,
바- 바닥에 있어서. 그리고 너무 힘들어요. 오래 앉기도.
그치.
근데 지금 일단 이거 있어서 깔끔해.
깔끔하고, 깔끔하고 편하고.
깔끔해요. 맞아요. 그리고 예뻐요.
음. 또 옷방은 저희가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고요. 뭐 이 정도가 전부예요. 방 진짜 작거든요, 저희.
그래도 누구한테는 이게 이만큼 어, 괜찮은 것 같아.
대충 이 정도? 둘이 살긴 괜찮은 정도?
음, 애기 있으면 애기는 안 되는 것 같던데 진짜 옷이랑.
음, 애기 키우까지 키우기 조금.
그치?
그리고 바로 여기 주방, 방에서 나오면 여기가 주방이에요, 저희.
그러니까.
냉장고도 이쪽에다 이렇게 해놨고요. 냉장고가 생각보다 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둘이 사는데 뭐 이렇게 큰 걸 써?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그냥 이왕 살 때 앞으로 이제 애기도 나오고 한 앞으로 한 육, 칠 년, 팔 년 이렇게 쓴다고 생각했을 때 중간에 한번 바꾸는 것보다 한 번에 그냥 큰 거 사서 쭉 쓰자, 이 마인드로 큰 걸 샀거든요.
음, 맞아, 이게. 어차피 냉장 같은 거를 오래 쓸 수 있잖아.
음.
빠르게 고장 날 수 있는 거 아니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잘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김치냉장고 놓을 자리가 없었는데 이게 다 되더라고요. 여긴 김치냉장고, 냉동실, 냉장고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잘 산 것 같기도.
음, 우리한테 지금 너무 커요, 일단.
음, 맞아요.
근데
진짜 한번 열어서 보여드리면 자리 진짜 많이 남거든요, <laughs> 냉장실은.
우리 밥 없는 것 같은데 지금.
그거 보면 텅텅 비었어요.
밥 없는 거 아니고 진짜 크니까 밥 없는 것 같아요.
어, 음, 이 정도?
응? 앞으로는
꽉꽉 채워야지. 아마 꽉꽉 찰 거야. 이거는 저희 수납, 서랍장, 아이고, 서, 서랍장? 뭐 비슷하게 그냥 뭐, 아이고, 뭐 이런 거 저희 먹을 거 이런 거 넣어놓는 거고요.
서랍장인가?
보관하는데.
음, 남은 것들, <laughs> 먹은 남은 것들.
음. 그 다음에 이제 요리할 때 필요한 것들 이쪽에다 많이 놓고요.
맞아.
전자레인지랑 오븐 이런 것도 있고요. 여기 열면은 이제 밥솥이 안에서 튀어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밥 기계가 있어요. 내가 이거 무서워요. <laughs> 나 아직 잘 지내지 않아요.
루야가, 루야가 한국 처음 왔을 때 못 모르고 밥하고 있었는데, 저랑 있을 때는 아닌데 루야가 진짜 혼자서 한국 처음 왔을 때 저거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밥 되고 있는 도중에 열, 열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혼자서 밥 만들었어. 아니 그 그때 그거였어.
터질 수도 있는 건데.
오빠가 말했잖아.
음.
여기는 바람이 셀 때는 손 안 건드려.
음.
왜냐면 위험한 상태잖아. 바람이 세니까 안에 있는 것도 나오잖아.
음.
내가 그때 여기서 바람 나오니까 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면서 열으려고 했는데 열었으면 나 죽은다는 말이야.
그치, 다쳤을 수도 있지. 크게 다쳤을 거야.
그러니까 그게 얼굴 다 쏘았어.
진짜로.
진짜. 그러니까 아직도 무서워요. 밥은 못 만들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래갖고 제가 밥 다 해요.
일단은.
일단은.
내가 배울 건데 배우는 건 문제 아니야. 배우 알고 있는 알고 있는데 문제는 내가 너무 무서웠어 문제야. 그 무서움이 없어져요. <laughs> 일단.
저희 둘 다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커피 머신을 사서 항상 집에서 아메리카노를, 음, 컵들.
그리고
이거는 이스탄불.
기억해요? 사람 혹시나 우리 기억하는 사람들 있어요?
이스탄불에서 이거 루야네 집 앞에서 스타벅스에서 팔던 이- 그거고요.
음, 이스탄불. 음.
저기 보이는 부산, 저건 서울인데요.
이건 지난번 우리가 뭐, 부산 마지막에 부산 갈 때는 그때 샀었어요.
네. 네, 그때 부산 가서 예뻐서 하나씩 이제 하나씩 모으려고요. 도시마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도시 아니면 다른 나라로 가면 터키에서도 되고 여기 하나씩 하나씩 컬렉션 하는 거죠.
응, 응.
귀엽잖아요 이런 것들. 여기는 보여 <laughs> 보여도 이건 그냥 화장실인데
그리고 여기는 그냥 진짜 네, 그냥 화장실인데 그냥 딱 진짜 그냥 상상하시는 욕조 없는 화장실 그 자체?
안 보여줘도 돼요.
굳이?
응.
그리고 이제 저희가 메인으로 있는 곳이죠, 여기가.
열을게요. 아, 오빠 여기 넣어야겠다.
이제 저희가 여기가 침실 겸 거실. 네, 이쪽에 저희 침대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티비 놓고 이쪽에 소파. 그리고 저희가 주로 밥 먹을 때 쓰고 뭐 유튜브 편집하고 할 때 쓰는 책상 같은 거죠.
응. 간단해요 우리 집에.
그치.
그치?
뭐 사실 우리가 엄청 막 큰 집에 사는 것도 아니고 엄청 뭐가 많은 집도 아니라서 뭐 딱히 막 엄청 뭐가 많질 않아요.
어.
근데 일단 필요한 거는 다 있는 정도?
아, 필요한 것들 다 있어요. 지금 처음 들어갈 때는 생각해요, 뭐. 우리가 그때 사람들도 알고 있어요.
아, 맞아.
침대가 하나, 침대만 있고, 그때 관련 세탁기 있고, 진짜 많은 거 없었어요.
세탁기.
바닥에서 안 자고 밥 먹고.
저희가 처, 제가 여기 처음에 집을 계약을 했을 때 스토리가 어땠냐면, 원래는 저도 이런 집에서 나와서 살 생각이 없었어요.
응, 응,
근데 이제 루야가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와야 되는데 뭐 삼 개월짜리 집을 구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다시 얘기를 했더니 어차피 결혼할 거면 이번 기회에 그냥 네가 나가, 마음 편하게 데려와 라고 결론이 나서 이제 이런 집을 이제 전세로 구하고 하게 된 건데, 아무튼
응, 응. 근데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뭔데?
오빠가 결혼할 건지도 아예 모르는 거였어. 우리가 그냥 밖에서 살, 오빠가 새로 시작하고 결혼할 건지 안 하는 건지 제대로 알고 있었어? 할 건데 그렇게 빨리.
그치, 언제 할지 몰랐지. 이렇게 이렇게 생각, 솔직히 생각보다 빠르긴 해 지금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지금 생각도 없이 너무 사실 일찍 아니긴 한데 우리 생각보다 전혀.
그치, 우리 생각보단 빠르지. 근데 아무튼 아무튼 저가 여기 집을 처음 구했을 때 여기가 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여기 눈에 보이시는 거 있잖아요. 심지어 에어컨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는, 그냥 진짜 그냥 집만 덜렁 있는 거.
<laughs>
이거 지금 저희가 하나하나 다 사서 다 채워놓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한테는 첫 집이기도 하고 저희가 하나하나 손으로 다 만들고 고르고 한 집이라서 조금 애정이 조금 있죠, 저희도.
음. 기억이 있잖아. 나 한 아무것도 없을 때 여기 있으니까.
그치. 진짜로 우리 처음 왔을 때 <laughs> 내가 이거 매트리스도 집에서 차에다가 어떻게 해서든지 꾸겨 넣어가지고 <laughs> 아빠랑 낑낑거리면서 여기다가 던져놓고 침대도 없이 그냥 매트리스만 바닥에 있고.
어. 그거 그거 어려 없었어.
그러니까 음, 침대 한, 한 두 달 정도 없었던 것 같은데, 한두 달?
침대가 어려 없었어. 두 달? 한 달 반?
그러니까 샀는데 안 와가지고 계속 바닥에서, 식탁도 없었고 그냥 바닥에서 계속.
맞아요.
아마 삼겹살 먹었던 영상이 그럴 거예요. 저희가 그냥 식탁에서 어, 밑, 여기 이 식탁이 아니, 지금 보여드렸던 식탁이 아니라 그냥 바닥에서 먹는 좌식 식탁에서 먹었던 그런 기억이.
어, 거기에서 딱 가운데. 맞아요. 오빠가 없을 때 소파도 없고 내가 바닥에서 앉혀고 계속 편집하고 진짜 앉을 수 있는 데 없었어.
그치, 앉을 수 있는 데가 아무 데도 없어.
그걸 침대.
침대 그냥 위에 걸터 앉는 거밖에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제 딱 집같이 돼서 좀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아, 지금 아유 나한테는 제일 예쁜 집이야.
뭐 되게 좋은 집도 아니지만 그래도
너, 사람들이 볼 때는 제일 예쁜 집 안 될 수 있지만 나한테는 제일 예쁜 집이야. 우리가 같이 하니까.
아무튼 뭐 이번 영상은 많이 길진 않을 것 같은데 그냥 짧게나마 저희가 어떻게 그냥 어떤 집에서 어떻게 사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잠깐 찍어봤어요. 아무튼 이 집에서 앞으로 한 일 년 반 정도는 최소한 더 살 것 같은데 그때 많이 예쁜 동영상 많이 찍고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러겠어요. <laughs>
<laughs> 날씨 많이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에 조심해주세요. <laughs>
아무튼 그럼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